이미지라는 건 말 그대로 그 심상이라고도 하는, 이건 정서나 태도. 오감이라는 건 뭐예요? 감각. 근데 다른 거보다도 생각을 해보시면 시각적 이미지. 고전 시간은 짧을 때는 없을 수도 있겠지. 그냥 관념으로만 처리한다면. 근데 현대시는 불가능해요. 여러분, 시를 쓰는데 시각적 이미지 하나도 없이 시를 쓸 수가 있어? 자, 여기 의자가 있다. 끝났어 이미. 시각이 없기도 힘들어. 시각 없이 시를 쓴다고 현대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 시각적 이미지는 현대시에서 어떻게 한다? 100% 허용. 현대시에서 100% 허용하는 건 또 뭐가 있었어요? 상징. 얘 분명히 현대시에서 100% 허용이었잖아. 상징이 없겠니? 이런 거 했었잖아. 바람이 분다. 뭔가 상징이 있겠지? 이런 식으로. 여기도 시각적 이미지가 없기 어렵다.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그러면 시각을 그 오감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감각이잖아. 그러니까 이것뿐만 아니라 모두 감각이라는 워딩이 나왔으면 있겠지. 현대시에서 감각이 하나도 없겠냐고. 이건 시각보다도 범주가 넓잖아. 시각이나 청각이나 후각이나 촉각이나 미각이나 공감각이나 이런 것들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감각인 거야. 그러니까 아니기 어렵다고. 알겠어? 그러니까 이것도 100% 허용. 그러면 나머지는요? 청각이나 촉각이나 이런 것들은 뭐야? 50%죠. 있을 확률 50, 없을 확률 50이니까 얘는 따져야 돼. 무슨 소리냐면 선생님한테 배웠지? 청각도 무조건 있을 거야. 아니죠. 청각은 없을 수도 있지. 그런 건 찾아야지. 촉각도 마찬가지. 없을 수 있지. 찾아야지. 요런 어떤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라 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시각, 감각적 이미지, 감각적 이미지를 모르는 사람 없잖아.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미각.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공감각이라는 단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공감각은 다른 말로 뭐냐면 감각의 전이야. 여러분 암 전이 막 이런 거 들어봤잖아 어디서. 야, 내가 배에 암이 있어. 큼지막한 게 암이라고 생각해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 뒤지는 게 아니라 <laughs> 여기서 지금 뭐냐면 지금 배에 살이 다 쪘어. 그러면 이제 가슴으로 전이가 된다. 그럼 뱃살이 빠져요? 아니죠. 그대로예요. 감각의 전이라는 것도 마찬가지. 가령 푸른 종소리가 있어. 예를 들어서. 자, 종소리라는 건 뭐예요? 청각이죠. 원래 표현하고자 하는 건 청각이에요. 이 청각을 뭐화시키는 거예요? 시각화시키는 거예요. 왜 이런 짓을 해요? 종소리는 종소리인데 검은 종소리 그러면 약간 좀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지. 푸른 종소리라는 푸른이 가져다주는 느낌을 쓰고 싶은 거예요. 뭔가 맑고 청아한 느낌을 따다 쓰고 싶은가 보지. 그러면 종소리가 사라지는 건 아니라고. 알겠어? 그 종소리에 푸르다는 어떤 그 의미적인 부분들 혹은 그런 어떤 감각적인 표현들이 이제 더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감각의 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효과는 뭐예요? 생생함, 비비드한 느낌. 또 하나는 뭐냐면 입체감이에요. 입체감은 뭐냐? 자, 생각해보세요. 입체감은 평면이 아닌 거야. 입체는 말 그대로 NOT 평면이잖아. 단순하지 않은 것. 우리가 입체라는 워딩을 언제 쓰냐면 생각해보세요. 주인공의 성격이 갑자기 바뀌었어. 그럼 어떤 인물? 입체적 인물. 시점이 현재에서 과거로 넘어갔어요. 원래는 과거, 현재, 미래로 가는 게 정상인데 현재에서 과거로 넘어갔으면 무슨 구성? 입체적 구성. 감각도요. 그냥 일반적인 감각이 아니라 어떤 감각을 이렇게 전이시키면 당연히 이건 abnormal한 것이고 그런 입체감을 조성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공감각적 심상을 통해서 입체감을 드러낸다 그러면 공감각만 있으면 맞는 선지예요.